아까 속보가 나왔습니다. 좋은 소식인데 다음 주에 관세 협상이 다시 재개될 거다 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미국의 실세 베센트 재무장관과 루비오 국무장관을 각각 만나게 됩니다. 여기서 담판을 짓게 되겠죠. 만약에 짓지 못하게 되면은 어려워져요. 기회가 이제 한 번밖에 안 남았습니다. 한 타이밍 러쉬를 들어가야 되는 건데 미국이 유럽에서 27일에는 EU와 단판 승부를 해요. 그러니까 EU도 여기서 한판 승부를 해야지 만약에 연장되게 되면은 8월 1일 전에 쓸 수 있는 날이 몇 개 없습니다. 28일, 29일은 중국과 협상이 있어요. 그러면 30일, 31일이 딱 이틀 정도 스페어가 남았는데 EU라던가 중국이 연장되지 않고 한국이 여기서 이 협상을 하고 30, 31일에 굉장히 짧은 타이밍 안에 협상을 딱 치고 나면은 해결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어딘가에서 꼬임이 발생해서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8월 1일 그냥 그대로 되면서 관세가 25%로 발효되게 됩니다. 우리는 그럼 무엇을 주고 이제 15%를 받느냐가 중요한데 15%라는 숫자 상징이 된 이유는 일본이랑 유럽 때문에 그렇거든요. 어쩔 수 없이 똑같은 관세율을 받아야 그나마 이제 다른 나라랑 출발선상이 똑같아지잖아요. 아마 이 15% 숫자를 받기 위해서는 상당 부분을 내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냥 관세 25% 괜찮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다른 나라들은 15% 받는데 우리나라가 25% 받는 게 괜찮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지 않을까 싶어요. 어떤 상황이냐면은 관세 15%도 나쁜 거고 25%는 더 나쁜 거다. 물론 10%를 받기 위해서 대한민국의 크리티컬한 타격을 받으면서 15%를 받으면 그것도 좋은 거라 볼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그만큼 이 협상에서 난이도가 너무 높다라는 겁니다. 최대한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어떻게 관세 15%를 이끌어낼 수 있느냐가 다음 주 30, 31일 그 협상 중에서 결과가 나오겠죠. 좋은 결과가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가지고 있어요. 진짜 어느 정도냐면 대한민국의 미래와 많은 연관이 있지 않겠나 싶어서 요새 제 기도 제목이 그겁니다. 제발 한국을 위해서 좋은 결과가 나오게 해달라. 이렇게까지 간절히 바랬던 적은 없었는데 이번엔 정말 심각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고기와 쌀카드도 개방했다라는 뉴스가 나왔어요. 그런데 미국이 더 많은 거를 요구하고 있다라고 기사가 나옵니다. 지금 시간에 쫓기는 쪽이 한국이에요. 미국은 일본보다 더 많은 거를 요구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조선이라 원전 같은 카드가 있단 말이죠. 일본과는 조금 다른 카드들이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잘 활용을 해서 타격을 줄일 수 있느냐를 잘 설계를 해야 되겠죠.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전반적으로 한국에 불리합니다. 근데 이 협상이라는 거는 스포츠랑 되게 비슷해요. 불리하다고 해서 꼭 지는 건 아니에요. 역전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상대방의 어떤 실수 하나로 인해서 우리가 이득을 볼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조건이 나쁘다 해서 결과가 나쁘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문제는 관세는 미국에게 득이고 다른 나라한테 손해라는 겁니다. 아무리 잘 표현해도 결국은 그거예요. 그리고 관세율을 높게 받는 국가가 낮게 받는 국가보다 손해가 더 크다라는 겁니다. 이 전제는 바뀌지 않아요. 그래서 한국도 15%라는 관세율을 받는데 집중해야 된다라는 거죠. 만약 15% 관세율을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미 2분기 관세만으로도 한국의 가전과 자동차가 타격을 받았습니다. 유예인 상태에서도 벌써 타격이었거든요. 그럼 8월 이후에 본격적인 관세가 적용되고 일본보다 불리한 관세가 된다면은 그 타격이 심각해지겠죠. 이미 10년 전 자료인데요. 한국의 많은 생산 비중이 해외로 이전을 했습니다. 관세가 적용되면은 국내의 생산 비중이 더 미국으로 이동을 하겠죠. 중국, 멕시코에 간 생산 공장들이 많이 있는데 이것들도 미국으로 이동을 하게 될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제조업은 탈한국화가 더 가속화될 것이다. 그리고 생산 공장들이 미국으로 집중하는 현상이 벌어질 것이다. 주식 투자자라면 돈의 흐름이 이렇게 가고 있는 거를 놓치면 안 됩니다. 아, 돈의 흐름이 일로 가는구나. 몇 년간은 이 흐름을 타는 업종에만 투자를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미 관세 전부터 한국 기업들은 탈한국을 시작하고 있었는데요. 2022년까지 중국 투자가 늘었다가 23년부터 감소하기 시작했고, 그 반면에 미국 투자는 급격히 늘었어요. 2019년 대비 2023년에 4년 동안 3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경상수지를 보면은 중국 적자가 커지고 있는데 미국은 2019년부터 2023년 동안 5배가 급증합니다. 그러니까 중국에서 나는 손해를 이상을 만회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한국의 달러를 벌어다 주는 곳이 미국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은 이게 불공평하다면서 관세 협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줄 걸 주더라도 한국 입장에서는 최대 고객사인 미국과 관세 협상을 잘 마무리 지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게 되지 않으면은 중국에서 적자가 나고 있는 상태에서 미국에서 재미를 보지 못한다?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는 내수만으로 버텨야 되는데 중국 같은 경우는 달라요. 중국은 내수 비중이 워낙 좋고 저가 시장을 맡아주는 영역이 있고 고가 시장을 맡아주는 영역이 있어서 이 내수가 어떻게 어떻게 돌아갑니다. 근데 한국 같은 경우는 내수가 상당 부분 타격을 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수출에 집중하고 있는 국가기도 하고, 근데 그 수출 상당 부분이 미국에서 나오는 이익으로 버티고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미국과의 협상이 절대적으로 중요한 나라라는 거죠. 그리고 미국은 그걸 모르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 약점을 되게 집요하게 파고들 거예요. 다음 주 협상에서 이걸 어떻게 해결해 내느냐는 굉장히 까다로운 문제라는 게 이런 이유라는 거죠. 관세가 적용되면 앞으로 한국 기업들 더 많이 생산공장 미국으로 이전할 건데, 그리고 미국에서 나오는 이익이 한동안 미국에 재투자를 해야 되는 상황이 오고 부채를 갚는데 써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숫자와 다르게 실제로 돈의 흐름만 보자면은 미국 현지의 이익이 한동안 한국으로 들어오지 않는다라는 거고, 한국의 기업들 부가가치가 미국으로 빠져나간다는 겁니다. 그 이야기는 한국의 내수시장은 앞으로 어려울 거라는 거죠. 한국의 부가가치율은 2016년에 44% 수준이었는데요. 2022년 40%로 약 4%가량 줄었습니다. 그런데 2022년은 그나마 한국 경제가 좋았던 시절이에요. 23, 24, 25로 갈수록 이 부가가치율이 급격히 낮아졌을 겁니다. 수입 의존도는 11.5에서 15% 수준으로 늘어났고, 중간재 국산화율도 79.5%에서 75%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특히 공산품, 제조업은 평균보다 더 심각한 수준으로 나오고 있는데, 그만큼 우리나라 제조업이 급격히 무너지고 있다는 거죠. 마진이 줄고 중국산 수입 부품에 밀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한국의 근로자 80%가 중소기업에서 일해요. 대기업 대기업 말하지만 대부분은 다 중소기업에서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중소기업은 매출 90%가 국내에서 나오는 내수산업이고요. 대기업의 하청기업들이 또 상당수입니다. 절반 정도는 기술 수준이 낮은 산업들이고 4분의 1 정도는 중간 정도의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기업의 단가 인하 압박을 받고 있는 기업들이 대부분이면서 중국의 경쟁에 서서히 밀리고 있는 게 대한민국 제조업의 현실이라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국내에서 양질의 일자리를 기대하기는커녕 일자리 자체가 줄어들 가능성도 있습니다. 실제로 고용유발 계수를 보면 10억당 고용 인원이 2015년에는 8.3명이었는데 2022년에는 6.1명으로 4분의 1이 감소합니다. 같은 매출이어도 830만 명 근로자를 고용하던 과거와 다르게 이제는 610만 명만 근로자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수출 분야에서는 10억당 6명에서 4명으로 더 줄었습니다. 이러면 국가가 돈을 풀어도 돈이 잘 돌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원래는 국가가 재정적자를 내서 정책을 만들고 기업들이 정책에 참여하면서 투자를 하고 은행이 거기에 돈을 더 빌려주고 이 투자를 가지고 고용을 만들고 고용된 인원은 소비를 하면서 내수가 살아나는, 돈이 회전을 합니다. 이 통화승수라는 걸 보면은 계속 감소하는 추세인데 국가가 과거와 같은 경제 부양 효과를 보려면은 이전보다 더 큰 돈을 풀어야지 가능하다라는 거죠. 돈을 풀어서 경기 부양 효과는 나날이 줄어들고 있고 인플레 부작용은 더 커지고 있다. 과거처럼 국가가 재정정책을 내서 막 정책을 지원한다? 이게 효과가 별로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미국 같은 나라들은 한국에 있는 알짜 기업들, 고부가가치 산업들을 계속 미국으로 끌어 들어오려고 각종 지원금과 세액공제 정책을 냅니다. 그러니까 한국 기업들 입장에서는 계속 해외로 이전하고 싶은 욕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2015년부터 2022년까지 부가가치 유발 개수를 보면은 5%가 줄었습니다. 그만큼 마진율이 떨어지고 있다는 뜻인데 가격 경쟁이 심해지고 밀리고 있다는 뜻이기도 해요. 수입 유발 개수는 늘어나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번 돈에서 해외로 빠져나가는 돈이 늘어났다는 뜻이고요. 해외 부품의 의존이 심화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 국가가 어디냐면 대부분 중국인데 미국은 중국산 부품 비중으로 규제를 하거나 세액공제에서 제하고 있어요. 관세까지 적용되면은 미국으로 이전하는 기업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 국내의 부가가치는 나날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 대한민국 경제를 보면은 코로나 이후에 지원금과 잠시 호황으로 인해서 2021년, 2022년에 내수가 GDP에 기여를 많이 했어요. 그런데 23년 불경기가 오면서 내수 기여도가 급감합니다. 그나마 대미 수출이 늘면서 수출 기여도로 GDP가 버텼었는데 24년 하반기에 들면서 수출 기여도와 내수가 모두 급감했었죠. 올해 하반기 GDP는 1.4% 성장을 예상하고 있는데 그것도 민간 소비 부분이 큰 받침을 하고 있어요. 그 민간 소비는 뭐냐면은 민생 지원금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그나마 효과를 주는 거죠. 이 부분을 제하면은 1% 이하로 내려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가계부채는 2024년부터 급증하기 시작합니다. 부채를 활용한 경기 활성화도 기대하기 어렵다는 거죠. 대출 증가는 틀어막아야 되면서 경기를 살린다? 정책의 모순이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우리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느냐? 월별 데이터를 보면은 수출 증가율이 플러스를 연속으로 기록하는 분야들에 투자하는 게 그나마 낫겠죠. 아마 그 분야는 미국에서 수출로 호황을 누리는 업종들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선박, 무선통신기기, 반도체 정도밖에 없는데요. 그나마 여기가 투자할 수 있는 업종 정도로 본다, 이렇게 볼 수 있고, 2023년부터 한국 주식을 보면은 특정 업종만 오르는 기현상을 보이고 있거든요. 규모가 있는 한국의 고부가가치 미래산업을 꼽자면은 반도체, 2차전지, 자동차, 가전, 조선, 방산, 원전 뭐 이 정도로 추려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식품과 화장품은 좀 규모가 작지만 여기는 또 성장성이 좋습니다. 이 중에서 관세 영향에 덜한 업종에 투자를 하는 게 하반기의 해법이 아닐까, 이렇게 보는 거죠. 어느 기업이 그런 기업이 있느냐, 그거는 제가 내일 영상으로 한번 찍어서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 이런 방식으로 다른 기업에 투자해야 되겠다라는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